안녕하세요, 바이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시작하기에 앞서 다른 크리에이터 대비 소수 규모임에도 열렬한 성원을 보내주신 구독자님들께 한 해 동안 감사하다는 인사 먼저 드립니다. 내년에도 열심히 만들어서 컨텐츠 계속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연말에 이제 올라갈 영상은 알파벳상 세 번째 팀인 브루클린 네츠 등번호 이야기 일 부입니다. 일 부에서는 주로 일 번 등번호를 보게 될 거고요. 그 전에 특이한 등번호 한 개를 덧붙여 진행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십육 번부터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육 번은 현재 스펜서 딘위디라는 가드가 쓰고 있고요. 이 선수만 유일하게 쓰는 건 줄 알았는데 두 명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딘위디가 세 번째로 쓰고 있다는 점이 있네요. 어, 딘위디는 이천십사 년 이 라운드 삼십팔 픽 디트로이트에 지명된 선수고요. 이천십오 십육 시즌까지 뛰고 시카고로 트레이드되었고, 그러나 시카고에서 얼마 안 있다가 방출되어서 이천십육 십칠 시즌 시작 전에 자율계약으로 브루클린에 합류합니다. 주전을 하기엔 조금 애매하지만 득점과 리딩은 괜찮은 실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천십구 이십 시즌 중에 이제 코비 브라이언트가 이제 사망하면서 농구계에 있어서 좀 애도의 시간이 있었는데, 어, 그 원래는 이제 팔 번을 달고 뛰었다가 그 사망 사건이 일어난 후에 그를 기리는 의미로 이십육 번으로 번호를 변경하게 됩니다. 원래 저는 이 이십육 번이 뭐 코비 브라이언트의 이십사 번과 그의 딸 지지 브라이언트가 이 번을 달고 뛰었는데 그 두 개의 번호를 합쳐서 만든 게 아닌가, 또는 이 더하기 육이 팔이니까 이십육을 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했었는데, 일단 딘위디 본인의 의견에 따르면은 아들의 생일이 사월 이십일자고 근데 본인의 생일이 사월 육일이다 보니까 이십일 더하기 육 일, 이십 더하기 육 해서 이십육 이렇게 만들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이십육 번 달고 뛰고 있고요. 이제 일 번을 보겠습니다. 일 번은 현재 미카 브리지스가 쓰고 있습니다. 브리지스를 포함해 총 이십삼 명이 일 번 등번호를 쓴 이력이 있고요. 일단 브리지스는 이천십팔 년 일 라운드 십 픽으로 필라델피아에 지명되는데, 근데 이제, 어, 트레이드로 피닉스로 이적하죠. 그래서 피닉스에서 이천이십일 파이널에도 오르는 그 스쿼드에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중반, 어, 그때 피닉스가 올인, 우승에 올인하겠다는 이런 노선을 결정하다 보니 슈퍼스타 케빈 듀란트가 이제 좀 필요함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브루클린과, 어, 트레이드를 통해서 브리지스가 그때 팀 동료인 캐머런 존슨과 함께 이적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그 브리지스가 현재 계속 연속 경기 출전 기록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농구 월드컵에도 미국 국대로 출전하고 이제 올스타 레벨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차세대 공수 겸장 플레이어로 이제 곧 전성기를 찍을 듯 싶은데 잘 해주길 응원해봅니다. 이제 이전에 일 번에 다른 선수들을 보겠는데요. 총 네 명이 있습니다. 희한하게 다 두 시즌만 채우고 다른 팀으로 간 선수들이라는 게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공통점으로 발견됐네요. 어, 맨 먼저 크리스 차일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십 센티미터의 가드로 삼 점 슛도 되고 그다음 리딩도 되는 그런 선수인데, 어, 일단은 화면은 뉴저지 시절에 뛰었던 선수여서 좀 바탕색 바꾸고요. 어, 이 선수는 근데 이제 드래프트로 온 선수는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이제 자유계약을 통해 뉴저지로 왔고, 그 당시 이제 주전 가드인 케니 앤더슨 백업 역할로 시작을 했고요. 두 번째 시즌인 천구백구십오 구십육 시즌 갑자기 평균 십이 점 팔 점, 칠 어시스트 경기당 보이면서 본인의 가치를 좀 더 키우기 시작했고요. 이를 통해 이제 천구백구십육 구십칠 시즌 앞두고 이제 뉴욕이 포인트 가드를 이제 모색하던 중에 눈에 띄어서 자유계약으로 뉴욕으로 이적하면서 뉴저지를 떠나게 됩니다. 다음 일 번으로 볼 선수는 마커스 윌리엄스입니다. 왼손잡이 가드이고요. 이천육 년 일 라운드 이십이 픽 뉴저지에 지명되었고 유콘, 커네티컷 대학 시절 자유투 및 패스 감각이 좋았던 선수인데요. 당시 이제 합류하면서 뉴저지의 주전 베테랑 포인트 가드인 제이슨 키드의 백업을 하는 역할을 수행했지만 그 당시 이제 뉴저지가 플레이오프에서 한계를 보여서 결국 이제 리빌딩, retooling 하는 시기에 접어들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그 retooling 하는 시기가 되다 보니까 어, 결국 마커스 윌리엄스는 이천팔 이천구 시즌 전에 골든 스테이트로 트레이드 되는데요. 어, 이 트레이드를 통해서 뉴저지는 어, 일 라운드 픽, 이 라운드 픽 몇 장을 수확하면서 그 대가로 마커스 윌리엄스를 쓰며 윌리엄스 이 계기로 팀을 떠나게 됩니다. 이제 이천십 년대로 넘어가서요. 다음 디안젤로 러셀을 보겠습니다. 이 러셀은 이천십오 년 일 라운드 이 픽 엘에이 레이커스에 지명되었고, 그리고 이천십칠 십팔 시즌 앞두고 브루클린으로 이적합니다. 당시 이제 브루클린은 간판 센터인 브룩 로페즈와 그리고 당시 신인 이천십칠 년 드래프트로 뽑은 칼 쿠즈마를 같이 묶어서 브루클린으로 디안젤로 러셀과 이제 러시아산 빅 맨 디머피 머스코프 이렇게 얻어오는데요. 그래서 러셀은 이제 이천십팔 십구 시즌에 이제 커리어 베스트 시즌을 보내고 이 시즌에 올스타에 뽑히게 되는데요. 평균 이십일 점 칠 어시스트의 활약을 보였죠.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구 이십 시즌 앞두고 골든 스테이트로 이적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듀란트가 이천십구 년 파이널에서 오 차전 복귀했으나 부상을 당해 또 준우승에 머무는 성과로 끝나자 결국 이제 트레이드를 하게 되죠. 결국 그 시점에 러셀은 골든 스테이트 트레이드였다가 중반에 이제 미네소타로 갔다가 현재는 이제 다시 레이커스로 돌아오면서 레이커스 이 기를 보내고 있는데, 요즘 이번 시즌 하는 거 봐서는 왠지 트레이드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이제 이천이십 년대 브루스 브라운을 보겠습니다. 이 브루스 브라운은 이천십팔 년 이 라운드 사십이 픽으로 디트로이트에 지명된 선수인데, 어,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앞두고 디트로이트, 브루클린 그리고 엘에이 클리퍼스와 함께 이제 삼 자 간 트레이드 통해 브루클린에 합류하였고요. 그 당시 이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케빈 듀란트라든지 카이리 어빙 그리고 조금 후반부에 합, 조금 이제 개막 시작하고 얼마 안 있다가 합류하는 제임스 하든 이렇게 빅쓰리 코어를 돕는 조력자 역할을 수행했고요. 어, 뭐 윙 포워드로서 수비라든지 아니면 그 패스를 받아 커트인하는 그런 득점이 괜찮았던 선수인데, 아, 하지만 이제 이 당시 브루클린은 플레이오프에서 실패를 겪고 이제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전에 어, 브라운은 자유계약으로 덴버에 합류해서 그해 우승을 하고, 그리고 현재는 인디애나로 또 자유계약해서 이적해서 인디애나에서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번으로 봤을 때 또, 어, 얘기해볼 만한 선수가 있는데 카드 이미지로는 없어 다루지 못했지만 말씀을 드리면 센터 메이슨 플럼리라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십사 시즌과 이천십사 십오 시즌, 또 이 선수도 보니까 두 시즌만 소화했네요. 어, 일단은 그 선수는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덴버 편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루클린 등번호 일 부를 여기서 마치고요. 이 부 곧바로 이어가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이 이 부는 이천이십사 년 첫날인 일월 일일 월요일 업로드 스케줄상 그렇게 되겠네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요. 다가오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는 바.